어때요, 여러분? 사랑이 될 거야 멋있었나요? 아, 사랑이 될 거야.
사랑이 될 거야.
퓨즈들은 우리를 사랑하게 될 거야. 고마워요, 진짜. 요번에 아니 점점 이렇게 팬사인회에서 이렇게 무대를 보여드리는데 점점 반응이 좋아지는 것 같아가지고 뭔가 더 열심히 하고 뭔가 더 새롭게 하려고 하는 것 같아가지고
그렇죠.
맞아요.
재밌었어요.
박수!
야. 아, 그럼 이제 저희는 인사를 드려야 되는데 말하고 싶으신 분?
여러분, 있잖아요. 사랑해요.
오, 예. 저도요.
저도요.
<laughs> 저도 사랑하고요.
아이 뭐 사랑해.
네. 우리 퓨즈분들도 이제 들어가서 쉬셔야 될 시간을 드려야 되니까 또 저희가 오늘은 여기까지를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또 우리 너무 퓨즈분들 시간 많이 뺏으면은 곤란하고 그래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아, 그러니까 저희는 이쯤에서 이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네.
아, 그러면은 일단 인사를 드리고 신나게 나가는 걸로.
오케이.
그러니까 포즈를 하면서 뭔가 사진하면서 나가는 걸로 해요. 그러면 <clears throat> 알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라이쇼 온앤오프였습니다.
온앤오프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와우.
감사합니다.
와우.
그러면 한 명씩 신나게 나가봐요.
야.
한 명씩. 한 명씩, 한 명씩.
한 명씩이요?
아, 한 명씩.
자, 여기서 여러분들 여기서 NKC 여러분, 온앤오프 멤버들 여러분, 그럼 여기서 이제 한 명씩 신나게 나가봐요.
아, 죄송합니다.
신나게, 진짜 신나게.
제가 한번 보여줄게요.
별로 안 신나면 다시 돌아오는 겁니다. 진짜 신나게 나가야 돼. 예. 별로 안 신난다. 우리가 판단했을 때. 신나게 나가면 돼요. 안 보내. 아.
네, 갑시다.
자, 갑시다.
출발!
출발. 오!
오.
아, 좋아요. 합격? 아, 전 마지막에 가겠습니다.
빨리 가세요. 가세요. 빨리 가세요. 빨리.
아니, 아니요. 자, 와야 신나게, 신나게.
5, 6, 7, 8.
아, 좋아요, 좋아요. 아, 먼저 해야겠다.
잘했어, 잘했어.
이거 부담된다.
먼저 하세요.
뭐 하시는 거예요? 바이바이.
라온이 하세요.
너의 싸움 생각했지만 누구의 말에 따르지.
아, 네. 그럼 맞춰볼까요, 저희 이제? 같이 할 거야.